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가격은 더 좋은 팽이버섯을 두 봉지 준비해 주시고요. 나랑은 달라서 꼭 씻을 필요는 없지만 지저분한 밑동은 잘라내주세요. 이제 팽이버섯 밑부분에 칼집을 살짝 낸 다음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로 찢어주세요. 계란물이 잘 묻을 수 있게 부침가루 한 스푼을 팽이버섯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계란물을 만들기 위해 계란 세 개를 깨서 준비해주세요. 후춧가루를 세 꼬집 정도 넣은 다음 화가 풀릴 때까지 손이 발이 되게 빌었던 경험을 살려 알끈이 풀릴 때까지 손이 발이 되게 열심히 저어주세요. 이제 이 계란물에 실파 삼십 그램을 작게 송송 썰어서 넣어주세요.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에만 먹는다는 고급 식재료 크래미를 세 개 준비한 다음 작게 다져서 역시 계란물에 넣어주세요. 모든 재료를 잘 섞어 계란물 준비가 완료되었으면 청양고추 한 개를 작게 다져서 팽이버섯전을 찍어 먹을 초간장을 만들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충분하게 두르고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다음 부침가루를 솔솔 뿌려두었던 팽이버섯을 계란물에 담가주세요. 실파와 크래미가 팽이버섯 사이사이에 끼일 수 있게 충분히 묻힌 다음 팬에 올려 노릇하게 부쳐주세요. 숟가락으로 실파와 크래미 계란물을 떠서 팽이버섯 사이사이에 올려주세요. 밑면이 노릇해지면 뒤집어서 반대편도 역시 노릇하게 부쳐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노릇하게 부쳐내면 맛있는 팽이버섯전이 완성됩니다. 오늘 저녁 상위에 마땅한 반찬이 떠오르지 않을 땐 팽이버섯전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렴한 가격으로도 맛있고 쉽게 만들 수 있는 팽이버섯전은 행복한 밥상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